정우성 화이팅! 아수라 화이팅!
네, 오늘 저는 황정민 선배님 초대로 왔고요. 어, 지금 현재 선배님하고 군함도라는 영화 같이 찍고 있는데 아수라 영화 너무 잘 나왔다는 얘기를 일단 너무 많이 들어서 기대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 아수라 많은 분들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사나이 필름 영화 많이 사랑합니다. 이번에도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에 김성수 감독님의 아수라 그리고 또 그 우성이 형 또 같이 이렇게 오랜만에 또 두 분이 함께 작업을 하셨는데 너무 기대가 많고요. 정말 너무 궁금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아무튼 정말 재밌게 보겠습니다. 아수라 화이팅!
네, 오늘 그 사나이 픽처스 한재덕 대표님과 김성수 감독님 그리고 배우들 응원하러 왔습니다. 아수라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